어제 말씀 끝 부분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더라, 이렇게 말씀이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거부하는 사람들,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들이 생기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삼십이 절 말씀은 매우 유명한 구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삼십일 절의 말씀은 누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느냐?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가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첫째는 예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이처럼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첫 번째 조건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말씀에 그 말씀의 가르침대로 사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실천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것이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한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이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는 믿음과 순종이죠. 요한복음을 우리가 읽어보면 요한복음이 가리키는 믿음은 순종이 따르는 믿음입니다. 믿음과 순종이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믿는다는 것은 곧 순종한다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가 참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는 진리를 알게 되고 진리로 인해 자유롭게 된다는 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진리를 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진리를 깨닫고 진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리와 관계를 맺을 때 진정 죄로부터, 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리로 인해 자유롭게 되는 것은 곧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롭게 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아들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우리를 진리에 이르게 하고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겉으로는 믿는 것처럼 보이고 예수님을 따르지만 진정한 내면의 변화와 삶의 결단이 없는 명목상 이름뿐인 그리스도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거짓 믿음을 가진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주님의 말씀에 거하지 않는다면 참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말은 곧 그 사람의 생각이고 사상이고 철학이고 그 사람의 삶의 주관이고 방향입니다. 우리는 항상 내 생각, 내 경험, 내 주관 이것에 사로잡혀 살 때가 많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내 생각, 내 방법, 내 주관, 내 경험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이 되고 나의 철학이 되고 나의 삶의 방향이 되도록 하는 것이죠. 여전히 내 생각 속에, 여전히 내 의지와 내 주관 속에 살아가고 있다면 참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보고 들은 것을 전하고 있지만 유대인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마음으로, 삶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여전히 그들은 마음을 닫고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있는 것이죠. 삼십삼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자유롭게 하신다는 말씀은 그가 종이기 때문에 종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준다는 말인데 우리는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 이것은 이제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삼십사 절에 뭐라고 말하느냐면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다시 말하면 그들이 죄를 행하기 때문에 죄의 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종이 아니라 자유인이라고 주장하지만 너희들이 죄를 행하기 때문에 죄의 종이라. 그러므로 죄로부터, 죄의 종으로부터 너희가 자유롭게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삼십오 절에 말합니다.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죄의, 죄로부터 자유롭게 될 때만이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죄의 굴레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롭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그런데 지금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죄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집에 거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삼십칠 절입니다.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들이 혈통적으로는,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안다는 것입니다. 혈통적으로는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만, 알지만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그러나 그들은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는 얘기죠. 왜 그들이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지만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닌가? 첫째는 말씀이 거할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말씀을 하시는 분을 거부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말씀이 거할 곳이 없는 사람, 다시 말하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는 사람에게 구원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가 죄로부터 자유를 얻을 기회가 없겠죠. 두 번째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한다. 삼십팔 절에 보니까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여기서 너희 아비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마귀를 가리킵니다. 그들이 진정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닌 이유 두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대신에 마귀의 말을 듣고 마귀의 행동을 따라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세 번째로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에 그렇잖아요. 나를 죽이려 한다고.
또 사십 절에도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유대인들에게 말하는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지금 죽이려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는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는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죠. 그러므로 그들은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는 겁니다. 마귀의 말을 듣고 마귀의 행동을 따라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뒷부분에 보면 십구 장 십오 절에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빌라도에게 요청을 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볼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은 혈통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진리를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오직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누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죠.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그들은 말로는 이렇게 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을 하는 유대인들을 가리켜서 너희들은 진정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를 믿고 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그 아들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참으로 자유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진실로 믿고 따르는 참된 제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겉으로만 형식적으로만 믿는 사람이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